안녕하세요. 쪼꼬다육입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날씨가 조금 더 추워졌습니다. 내일 모레까지 꽃샘추위라고 하죠. 마지막 추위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안전하게 건강하게 겨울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명품창 삼십 퍼센트 할인가로 드릴 겁니다. 명품창도 있고요. 명품 실생도 있습니다. 처음 보는 얼굴들도 있을 거고 그동안 봤던 아이들 중에 고가이기 때문에 구매하지 못하셨던 그런 아이들도 있을 겁니다. 천천히 보시고요. 마음에 드시는 품종 있으시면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아이가 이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환엽 한강이죠. 지금 한라봉 사이즈 환엽 한강 이 아이를 저희가 십만 원씩 판매를 했었는데 오늘은 특별 가격으로 드리겠습니다. 특별 가격으로 오만 원을 드릴 거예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환엽으로 크고 빨간 라인, 검붉은 라인이 생기고요. 전체적으로 빨간색으로 물드는 예쁜 품종입니다. 저희가 그동안 한 육 년 이상 번식을 했던 아이입니다. 환엽 한강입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한라봉 사이즈고요. 기존에 십만 원 판매하던 사이즈를 오늘은 오만 원에 소개드립니다. 이 아이를 오만 원 소개드리지만 오늘 또 삼십 퍼센트 할인이잖아요. 그러면은 한 번 더 할인이 돼서 삼만 오천 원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삼십 퍼센트 할인가로 받아보시면은 삼만 오천 원인 거죠. 환엽 한강입니다. 한라봉 사이즈로 오만 원 드리고요. 환엽 한강이었습니다. 이 아이가 첫 번째 소개드린 아이고요. 또 다른 아이들, 명품 아이들, 예쁜 아이들 많이 있으니까요. 끝까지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품종 있으시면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 아이는 환엽 한강이었습니다. 이 아이는 저희 신상이었죠. 지중해입니다. 환엽으로 크고요. 빨간색으로 물들고요. 잎장 라인은 검붉은색으로 진하게 나오는 아이죠. 이 아이가 샘플로 잠깐 보여드리는 거고 오늘 판매할 사이즈는 여기 있습니다. 지중해 자구입니다. 지금 사이즈는 큰 귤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 오만 원 드립니다. 지중해 자구입니다. 오늘은 저희 쪼꼬다육이 명품들, 명품창들 삼십 퍼센트 할인가로 보내드리는 아이들 소개드리고 있습니다. 소개된 금액에서 삼십 퍼센트를 할인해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아이는 별혹입니다. 잎장에 보시면은 금기도 살짝 있어요. 별혹, 빨갛게 물드는 품종입니다. 빨강하고 핑크가 섞인 듯한 그런 느낌으로 물이 들고요. 화려하게 물이 들죠. 별혹 요 아이는 레드와인 번식종에 나왔던 변이종입니다. 레드와인 변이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레드와인보다 잎장이 훨씬 더 넓어지고 커지고 색감도 화려하게 나오는 그런 아이입니다. 잎장에 금기도 약간 있습니다. 별혹 큰 귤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 삼만 원 드립니다. 여기도 있습니다. 별혹입니다. 지금 성장을 하느라고 색깔이 약간 초록색이고요. 훨씬 더 진한 색감으로 예쁜 색감으로 물듭니다. 별혹 귤 사이즈 삼만 원 드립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잎장에 금줄이 들어 있습니다. 별혹이었습니다. 이 아이는 가이아입니다. 가이아인데요. 분지가 돼가지고 지금 이두로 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쪽에 금이 들어있고요. 이쪽에도 금이 들어있습니다. 가이아 금입니다. 전체가 복륜으로 나온 금은 아니고요. 살짝 금이 들어있습니다. 가이아 금 이두입니다. 사이즈는 아주 큰 배 사이즈 될 것 같아요. 왕배 사이즈 가이아 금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금줄 보이시죠? 잎장이 약간 틀어진 모습도 보이고요. 금기가 있는 부분이 한쪽만 있다면 잎장이 약간 틀어져서 클 수 있습니다. 가이아 금 이두입니다. 이 아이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간치하고 모양은 비슷하게 생겼는데 가이아 같은 경우는 약간 핑크빛이 돕니다. 간치 같은 경우는 주황빛이 강하죠. 이 아이는 가이아 금 이두 오만 원 드립니다. 이 아이도 가이아입니다. 이 아이는 일두예요. 얼굴 하나짜리 가이아고요. 한쪽에 이렇게 새금이 들어있습니다. 가이아입니다. 이 아이는 배 사이즈인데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납작은 배 사이즈고 아까 보셨던 이두짜리 가이아는 음, 위로 좀 솟아 올라와 있죠. 층수도 높은 편이고요. 이 아이가 사이즈가 조금 더 큽니다. 이 아이는 외두이긴 하지만 금이 더 잘 들어있고요. 모양도 예쁘죠. 이 아이도 똑같이 오만 원 드립니다.
이 아이는 환엽 스텔라 금입니다. 노랗게 색금이 들어가는 아이입니다. 잎장에 색금 보이시죠? 환엽 스텔라 금입니다. 지금 성장을 하고 있고요. 성장을 할 때는 금이 잘 안 보이죠? 색감이 나오면은 이제 스텔라 같은 경우는 빨갛게 물드는 품종인데 금 부분은 노랗고 다른 부분은 빨갛게 물이 들면은 화려하겠죠. 환엽 스텔라 금. 이 아이도 사과 사이즈인데 지금 납작합니다. 납작한 사과 사이즈 스텔라 금입니다. 이 아이도 삼만 원 드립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아스트로예요. 아스트로인데 잎장 가운데 보시면 금줄이 조금씩 들어 있습니다. 약간 변이금이 오기도 하고 색금이 나오기도 하는 품종이죠. 이 아이가 금이 아닌 생얼로 키울 때도 젤리가 되고 봉황이 되는 멋진 아이입니다. 뒷면에서도 금이 확인되시죠. 아스트로 금입니다. 이 아이 한라봉 사이즈고요. 층수 높습니다. 노란 금도 들어있고 색금도 들어있습니다. 아스트로 금, 이 아이는 오만 원 드립니다. 이 아이는 만추입니다. 굳어지면서 봉황이 되면서 젤리가 되는 품종이죠. 잎장도 환엽으로 크고요. 색감 화려하게 검붉은색으로 맑은 색으로 물듭니다. 만추 대품 잠깐 보여드렸고요. 저희가 판매하는 사이즈가 이런 식으로 한라봉 사이즈를 이십만 원 판매 중인데요. 오늘은 작은 사이즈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밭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 중에 작은 사이즈 소개드리겠습니다. 이 아이가 만추죠. 만추 자구입니다. 만추 젤리입니다. 이 아이 지금 사이즈 보시면은 큰 딸기 사이즈입니다. 큰 딸기하고 작은 귤의 중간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추 젤리 이 아이 오만 원 드립니다. 이 아이 보시면은 요상하게 생겼죠. 여기는 자구가 젤리고, 젤리로 나오고 있고요. 이 얼굴은 지금 원래 얼굴이 지금 없어진 상태에서 분생이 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생장점이 없어진 모습이고요. 여기도 지금 젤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부활이에요. 부활인데 생장점이 이상해지면서 이렇게 젤리가 삼두로 나오고 있어요. 부활 젤리입니다. 원래 얼굴을 보시더라도 잎장이 약간 금 변이가 돼 있습니다.
부활은 원래 환엽으로 크는 저희 실생입니다. 그 아이가 약간 몸살을 하더니 이렇게 금으로 변이가 됐습니다. 젤리 금입니다. 젤리가 삼두가 나와 있고요. 잎장에 여전히 금기가 남아 있습니다. 부활 젤리 삼두입니다. 이 아이 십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 젤리를 삼두로 키워서 따로 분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구를 따고 나면은 또 자구가 나올 겁니다. 부활 젤리입니다. 십만 원 드립니다. 이 아이는 레드 톡시 금입니다. 잎장 전체에 금이 들어가 있고요. 빨간색으로 물듭니다. 물이 들면 화려하겠죠. 이 아이는 사이즈가 큰 모주이고요. 작은 사이즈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레드 톡시입니다. 이 아이가 레드 톡시 자구입니다. 자구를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놨는데요. 뿌리 활짝하고 열심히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귤 사이즈입니다. 잎장이 약간 긴 편이고요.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들고 잔잔하게 금이 들어 있습니다. 레드 톡시 금 이 아이 오만 원 드립니다. 레드 톡시입니다. 이 아이는 빨간색으로 환엽이 되는 아이입니다. 빨간색이라기보다 자주색이라고 해야겠죠. 진한 자주색으로 색금이 드는 아이입니다. 지금 성장을 하고 있느라고 안쪽에서는 초록색으로 잎장이 나오고 있고요. 뒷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금줄이 보이시죠? 이쪽에도 금이고요. 이쪽에도 금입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도 금이 있을 거예요. 금기가 살짝 보이시죠? 지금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속잎은 금이 아직 안 보이고 있고, 겉잎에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금이 선명하게 보입니다. 주단 금입니다. 이 아이도 사이즈는 귤 사이즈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도 똑같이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주단 금이었습니다. 대형종으로 크고요. 잎장이 환엽으로 크는 품종입니다. 옆에 아이를 보시면은 이 아이도 똑같은 아이거든요. 이 아이는 잔잔하게 색금이 들어 있습니다. 이 아이는 뿌리를 아직은 활착을 완벽하게 하진 않았고 뿌리는 내린 상태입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뿌리를 내려서 성장을 하고 있고, 이 아이는 이제 뿌리 내리고 활착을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주단금입니다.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사이즈 비슷합니다. 똑같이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완벽하게 봉황이 되는 멋진 아이입니다. 소녀입니다. 이 아이가 어, 모주 얼굴을 커팅해서 그 윗머리를 땅에 심어 놓은 거고요. 그 모주에서 나왔던 자구를 이렇게 심어 놨다가 한 번 더 커팅을 했습니다. 지금 자구가 나오고 있고요. 이 얼굴 같은 경우는 좀 작은 자구를 심어놨던 겁니다. 아직은 봉황은 안 돼 있는 상태고 이렇게 변해갑니다. 그러다가 이렇게 엄마처럼 봉황이 돼가는 스타일입니다. 어릴 때는 봉황이 아니고요. 크면서 봉황이 됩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 엄청 컸죠. 지금 작은 사과 사이즈 됐습니다. 제가 귤 사이즈일 때 십만 원 판매를 했던 거고요. 이 아이는 사과 사이즈입니다. 소녀입니다. 완벽하게 봉황이 되는 아이, 멋진 아이입니다. 최초 모주 사진을 제가 첨부해서 올리겠습니다. 소녀입니다. 이 아이 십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좀 대품이긴 합니다. 메론 사이즈에 귤 사이즈 자구가 달려 있습니다. 이 아이는 세연 마르스입니다. 라인 자주색으로 진하게 나옵니다. 전체적인 색감은 약간 노란색으로 물들고 있는 상태고요. 약간 말라 있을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 이 아이는 아직 뿌리 내리지 않은 상태이고, 이 아이는 대품이죠. 메론 사이즈에 자구 하나 달려 있습니다. 세연 마르스입니다. 이 아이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이 아이는 저희 명품 중에 하나죠. 일 호 노을입니다. 지금 뿌리를 약간 못 잡은 상태에서 찍어드리는 거라서 약간 말라 보이긴 하지만 색감 보시라고 잠깐 보여드렸고요. 이 아이 자구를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일 호 노을입니다. 이 아이도 일 호 노을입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밭에서 폭풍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성장을 할 때는 약간 이렇게 연하게 주황색만 보이죠. 이 아이가 물들면은 약간 어두운 주황색으로 전체적으로 물이 들고요. 라인은 생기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모주 때 사진을 찍어 놓은 아이가 있을 거예요. 첨부해서 올리겠습니다. 일 호 노을입니다. 이 아이 자구를 소개를 드릴게요.
이 아이가 일 호 노을 자구입니다. 자연 자구를 땄을 경우에는 이렇게 잎장이 약간 좁아 보일 수 있고요. 이 아이가 성장을 하면서 엄마 얼굴 닮아서 환엽으로 큽니다. 자연 자구는 잎장이 약간 길게 나옵니다. 모든 창이 다 그렇습니다. 커팅을 해서 자구를 낼 경우에는 커팅된 자구는 잎장이 짜리몽땅하게 더 짧게 나오고요. 자연 자구들은 잎장이 조금 길게 나옵니다. 성장을 하면서 이제 엄마를 닮아갈 겁니다. 일 호 노을입니다. 이 아이 사이즈 귤 사이즈고요. 이 아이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일 호 노을 자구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 이 아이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인디언 로즈입니다. 인디언 로즈는 저희 쪼꼬다육에서 상표 등록을 해놓은 아이죠. 사이즈 작아도 자구일 때 저희가 뿌리 없이도 오십만 원 판매하던 바로 그 명품 인디언 로즈입니다. 이 아이 사이즈 작은 귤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를 오늘은 하이라이트로 완전 특별한 가격으로 드릴 겁니다. 이 아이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인디언 로즈입니다. 요만한 사이즈가 지금 한 열 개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딱 열 개만 그렇게 판매를 해보겠습니다. 인디언 로즈 작은 귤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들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라인 진하게 빨간색으로 나오고요. 멋지게 환엽으로 크는 품종이죠. 인디언 로즈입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인디언 로즈 오만 원 드립니다. 이 아이는 장미입니다. 빨간색으로 물드는 품종입니다. 진한 핑크라고 봐야 되겠죠. 찐 핑크로 물드는 장미입니다. 수형 너무 이쁘고요. 색감도 예쁘고요. 사이즈도 딱 적당합니다. 사과 사이즈입니다. 진한 핑크색으로 멋지게 물드는 아이고요. 환엽으로 큽니다. 수형도 예쁘고 색감도 예뻐지는 아이입니다. 장미입니다. 이 아이 십만 원 드립니다. 이 아이는 철화입니다. 멋진 수형을 갖고 있는 물광 마리아 철화입니다.
완벽하게 지퍼형으로 자라고 있고요. 메론보다 살짝 더 큰 사이즈입니다. 지금 화분에서 밭으로 뿌리를 내렸습니다. 그래서 움직이지도 않습니다. 근데 이 아이를 뽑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요 사이에 있는 아이들이 지금 제대로 크질 못하고 있어요. 밭에 있는 더 대품, 더 큰 아이 대품 요 아이도 있는데 밭에 거는 너무 크죠. 요 아이 살짝 물들어 있고 사이즈도 적당히, 적당히 큰 대품이죠. 메론보다 조금 더 큽니다. 지퍼형으로 생겼습니다. 물광 마리아 철화입니다. 이 아이 이십만 원 드리겠습니다. 물광 마리아 철화입니다. 이 아이 이십만 원이지만 삼십 퍼센트를 하게 되면은 육만 원이 빠집니다. 그래서 십사만 원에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물광 마리아 철화였습니다. 이 아이는 마야금입니다. 마야금 보시면은 이쪽에 얼굴은 금이고요. 이쪽에 얼굴은 쌩얼입니다. 쌩얼하고 금이 붙어 있어요. 이두로 되어 있습니다. 분질했습니다. 이 아이를 한번 판매를 해보겠습니다. 어, 마야금을 키우면은 이런 느낌으로 큽니다. 이 아이는 지금 상처가 좀 많죠. 제가 지나가다가 밟았나 봐요. 그래서 가시가 부러져 있는 상태고, 어, 물이 들면 이렇게 황금색으로 바뀝니다. 성장을 할 때는 이렇게 흰색 금이었다가 물 들면서 황금으로 바뀝니다. 마야금입니다. 이 아이 사이즈 좋습니다. 지금 말라있는 상태에서 서가 사이즈입니다. 얼굴 하나만 보셔도 서가 사이즈 될 겁니다. 커팅하셔서 키우셔도 되고요. 그대로 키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마야금 이두입니다. 하나는 쌩얼입니다. 이 아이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얼굴 하나에 이 사이즈 오만 원 하거든요. 쌩얼은 이만 원 정도 합니다. 두 개가 붙어 있습니다. 마야금입니다. 오만 원 드립니다. 지금 뿌리 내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잠깐 들어볼게요. 지금 새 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대로 심어주시면 됩니다. 마야금, 얼굴 하나는 금이고 하나는 쌩얼입니다. 전체 사이즈 물 먹고 나면은 배 사이즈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 오만 원 드립니다. 이 아이는 저희 실생입니다. 쪼꼬다육의 실생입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제가 육 년 전에 실생했던 그 모주에서 땄던 자구입니다. 자구를 따서 이렇게 밭에 심어놓고 이제 뿌리 내렸습니다. 속잎이 약간 파랗게 올라오고 있어요.
뿌리가 길진 않습니다. 실뿌리가 몇 개 나와 있습니다. 이 아이도 받으시면 그대로 심어주시면 됩니다. 쪼꼬 실생입니다. 이 아이 흑거미입니다. 이름은 흑거미. 손톱 보시면은 왜 흑거미인지 아실 겁니다. 진하게 자주색으로 물드는 품종이고요. 손톱도 새까맣게 나옵니다. 진한 색감의 멋진 아이입니다. 흑거미 이 아이 오만 원 드립니다. 사이즈는 작은 귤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는 쪼꼬다육의 실생 그 중에 하나죠. 서쪽 하늘입니다. 그만큼 맑게 노을빛으로 화려하게 물듭니다. 지금 묵어있는 상태이고 물이 들어있는 상태의 실생들은 저희가 육 년 전에 실생했던 아이들 중에서 자구를 따거나 잎꽂이를 하거나 그런 식으로 번식을 했던 아이들입니다. 작년에 제가 실생 뿌렸던 아이들은 이제, 어, 방울토마토 크기로 큰 아이도 있고 아직도 크지 못하고 눈꽃만한 아이도 있고 그렇습니다. 가끔 제가 실생 작은 아이들 판매를 하기도 하고 쇼츠로 영상을 올리기도 합니다. 씨 뿌리는 과정부터 눈꽃만하게 새싹 트는 과정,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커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완벽하게 실생으로 커나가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믿고 구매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씨 뿌리는 모습부터 새싹 나는 모습까지 모두 찍어서 영상에 올리고 있습니다. 이 아이가, 이 아이도 저희 실생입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가 좀 큰 편이네요. 작은 사과 사이즈 되겠습니다. 잎장에 금줄도 살짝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가 크면은 저런 느낌이 됩니다. 여기가 지금 저희 실생 밭인데요. 이 느낌이에요. 라인 진하게 붉은색으로 나오고 잎장이 약간 길면서도 환엽으로 큽니다. 지금 성장을 하느라고 약간 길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색감 화려하겠죠. 초록색 바탕에 빨간 라인이 생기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큰 얼굴이고요. 이 밭에 저희가 실생했던 아이들이 골고루 다 들어있는데요. 각각 얼굴이 다 다릅니다. 그 다른 얼굴마다 이름을 붙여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이쁘죠. 레드클론하고 닮았는데 이 아이는 약간 핑크톤으로 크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한강이랑 닮았는데 이 아이도 핑크톤으로 크는 아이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아직은 색감이 나오지 않은 상태인데 황금색으로 물이 들 것 같고요. 이 아이도 라인이 진하게 퍼플색으로 나와 있죠. 얼굴이 다 달라요. 이 아이는 진짜 예쁘죠. 환엽으로 크는 멋진 아이, 이 아이도 실생입니다. 이 아이도 조만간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아이들이 지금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육 년 전에 했던 실생에서 자구를 따거나 잎꽂이를 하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번식을 해놓은 아이들이고요. 얼마 전에 제가 쇼츠에 올렸던 눈꽃만한 아이들 두 번째 이사 모습 보셨잖아요. 그 아이들은 작년에 저희가 씨를 뿌렸던 아이들입니다. 크는 모습 단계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실생 아이들 몇 가지 더 소개드리고 오늘 영상 마쳐보겠습니다. 이 아이가 불가리였습니다. 아까 머주 얼굴, 큰 얼굴 보셨죠? 라인 진하게 나오는 색감 예쁘게 화려하게 물들 것 같은 그런 아이죠. 지금 성장을 하느라고 약간 길어져 있긴 하지만 밑에 입장을 보시면은 통통하고 약간 환엽으로 나오는 그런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불가리입니다. 불가리 지난번에 제가 칠만 원 소개드렸었는데요. 이 아이도 오늘은 똑같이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오만 원이지만 삼십 퍼센트 또 할인하게 되면은 훨씬 더 저렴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아이 불가리입니다. 한라봉 사이즈고요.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저희 쪼꼬다육의 실생들, 명품창들 몇 가지를 소개드렸습니다. 삼십 퍼센트 할인가로 드립니다. 소개된 금액의 삼십 퍼센트를 드리는 거니까요. 마음껏 골라주시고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 아이는 더 글로리랍니다. 더 글로리 완벽한 모습으로 크고 있습니다. 이 아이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쪼꼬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